사귀자는 말은 없었지만 매주 1, 2일은 만나고 만나면 재미있게 데이트도 하고 비싼 건 아니지만 맛있는 것도 사주고 맛집도 찾아서 같이 가고 차 있는 날은 항상 집에 데려다주고 차 없는 날은 집 근처 지하철역까지 데려다주고 본인은 다시 지하철 타고 왔던 길을 되돌아갑니다. 스킨십도 있었지만 잠자리는 한 번도 없었어요. 하고 싶어 하는 건 느껴지는데 제가 항상 안 된다고 싫다고 해서 없었어요. 휴가 내고 같이 놀러 가자고 하고 당일 갑자기 저녁 먹자고 하면 본인 선약을 취소하고 만나자고 할 때도 있고 작년 11월 중순부터 이렇게 지냈는데 이건 연애를 하는 건가요? 어장관리 당하고 있는 건가요? 스킨십만 원하면 벌써 연락을 끊었을 건데 매일 연락을 먼저 해요. 별 얘기가 없어도 매일. 그래서 무슨 연락 습관이 있는 사람인가 싶기도 하고 30대지만 연애 경험이 많지 않아서 잘 모릅니다. 이런 고민은 저는 사람마다 행동이 다 똑같을 수 없다고 보거든요, 애초에. 그래서 웬만하면 좋은 신호가 맞을 거라 생각은 합니다. 그 남자분이 행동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남자가 하는 어장은 보통 딱 기준이 있어요. 이건 더 알아두면 좋아요. 그래서 더 조심해야 될 것부터 그걸 앞에서부터 나열하자면, 첫째로는 연락만 주로 많이 주고받는 편인데 본인이 먼저 만나자고 거의 하지 않는 거, 또는 본인 시간 편할 때에만 맞추게끔 만드는 거, 이런 건 조금 조심해야 합니다. 이 경우엔 관계에 대한 패권은 거의 상대에게 넘어갈 확률이 높고 가스라이팅 당하기도 솔직히 쉽고 내 심리가 흔들리기도 쉬워요. 왜냐하면 사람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나도 분명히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계를 유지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보통. 근데 상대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진짜 많이 있어요. 심하면 심심풀이 용도로 사람을 대하는 그런 사람도 간혹 있잖아요. 그리고 이건 썸이나 연애 초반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의 고민일 텐데 당연히 바쁜 와중에도 본인이 뭔가 하려고 하는 액션이 상대에게 보여야 해요. 그게 나를 좋아하는 거고. 그래서 이거 잘 보셔야 하고, 둘째로는 스킨십 진도만 빨리 빼려는 사람. 원래 이걸 사실 첫 번째로 넣고 싶었는데 여자나 남자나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속궁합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일단 이게 안 맞으면 못 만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스킨십을 해야 한다 라고 하는 건데 저것도 아예 일리가 없지는 않거든요. 사귀고 나서 속궁합이 만약 안 맞으면 그것 때문에 네가 싫어졌다 이렇게 말하기도 되게 애매한 상황이잖아요. 여튼 뭐 그런 걸 이야기하는 건데 이 가능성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있으니 두 번째에 넣는 건데 웬만하면 그냥 변태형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몸만 원한다거나. 그래서 사귀고 나서 속궁합 안 맞으면 곤란해지는 뭐 그런 가능성도 있지만 몸만 원하는 어장, 그게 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것도 리스크가 큽니다. 이 경우엔 스킨십 다 하고 나서 사귀자고 말도 안 해요. 상처만 확 남기고 가요. 리스크 큽니다, 진짜. 그리고 솔직히 쟤들이 말하는 것처럼 속궁합 뒤지게 안 맞는 경우는 전 현실에 엄청나게 많이 있다고는 생각 안 해요. 좀 합리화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스킨십 하려고. 그리고 셋째로는 잘해주는데 사귀진 않고 계속 그 기간만 길어지는 경우, 이 경우에는 딱 두 가지로 나뉘어요. 하나는 되게 신중해서 그런 거, 그럼 충분히 늦어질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엔 진짜 남자마다 성격이 되게 다를 수 있거든요. 내가 생각하기엔 남자가 저돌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 남자는 저돌적이지 않고 신중한 거죠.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고 좋아하더라도 조심스럽게 행동을 하는 거니까. 여튼 이 경우는 나쁘지 않은 거고 자연스레 사귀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다른 이성한테도 똑같이 친절한 경우도 충분히 있을 수 있어요. 이것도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사실 그렇게 행동하는 것들이 나에게만 특별히 그렇게 행동하는 게 아니었던 거죠. 근데 이건 행동이 좀 애매할 거예요. 그래서 연애 경험이 좀 없으신 분들은 본인이 착각을 하는 경우도 간혹 있죠. 여튼 이런 상황이라면 좀 전체적으로 위험합니다. 상대 행동도 사실 애매했던 것일 거고 여러 이성한테 다 잘해주거나 이런 거 반대로 해석하자면 선택지가 많다는 말도 되거든요. 바람둥이일 수도 있고 여러 명 잘해줘보고 본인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 탁 선택하는 거죠. 근데 지금 만나는 분은 제가 보기엔 행동이 좀 명확해요. 데려다주고 매너 잘 지키고 항상 보려고 하고 연락 먼저 하고 데이트도 자주 하고 인내할 땐 인내심도 있고 제 눈에는 그냥 신중한 걸로 보여요. 질문자님이 그냥 먼저 고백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그쪽에서 우리 사귀는 거 아니었어요? 뭐 요런 반응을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여튼 제가 말한 리스크 있는 것들 요 범주 안에만 크게 안 들어간다면 웬만하면 괜찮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토대로 그 사람에게 적용시켜서 잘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